안녕하세요. 안태옥 박사 수제자 청우입니다. 예, 다들 구월달 어, 기유월 어떻게 보내셨는지 모르겠네요. 이제 시월달이 다, 다 왔습니다. 이 시월달엔 경술월이라고 해요. 경술월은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지지의 진술충미 토가 오면은 환절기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. 이제 가을에서 겨울로 넘어가는 변곡점입니다. 이 환절기에는 항상 어, 사람들이 감기에 걸리듯이 운에서도 많은 복잡다단한 일들이 일어납니다. 요번 달에는 제가 많이 안 좋다 위주로 감명을 할 거예요. 왜냐, 이 술토 지지에 토가 오는 계절은 사주 명식별로 운이 극명하게 갈려요. 극호 아니면 어, 완전 폭망. 그렇기 때문에 사주 명식별로 상담 의뢰를 하시는 게 좋다, 이렇게 또 욕먹을 발언을 하겠습니다. 하지만 대체적으로 봤을 때 조심해야 되는 일간하고 일지가 있어요. 자, 어, 첫 번째 조심해야 되는 일간, 을 일간 분들은 이번 달에 조심하셔야 됩니다. 전반적으로 봤을 때 어떤 게 들어오냐면 건강 문제가 들어와요. 어, 스트레스 받고 편두통, 이 뼈 다치거나 아니면 건강 문제, 그리고 어, 자칫 잘못하면은 이런 달에 어, 을 일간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, 진짜 신기가 발동할 수 있어요. 신병 있으신 분들에 한해서. 음, 그리고 정신적으로 많이 힘들어진다. 이렇게 을일간 분들은 조심하실 것. 그리고 두 번째, 정화일간, 기토일간 분들은 이번 달은 대체로 흉하다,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왜냐, 지금 환절기라고 했죠. 그래서 지금 가을의 끝자락, 이제 겨울, 겨울의 운이 시작되는 지점이기 때문에 이제 기운이 싹 바뀐단 말이에요. 이 기운이 바뀌면 마음이 싱숭생숭해져요. 마음이 싱숭생숭해지면 무슨 선택을 한다던가, 뭐 직장생활 아니면은 친구, 뭐 인간관계에 있어서 굉장히 이성적인 것보다 감성이 지배하기 시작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정화일간하고 기토일간 분들은 이번 달에는 웬만하면은 어, 새로운 이직, 창업, 이사 이런 거, 그리고 직장생활 하시고, 다음에 술 많이 드시지 마시고, 다툴 일이 있으면은 우선 멈추시고, 무슨 선택사항이 있으면은 어, 좀 미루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미루시거나 아니면 저한테 상담을 좀 받으시는 걸 좀 추천해 드립니다. 자, 그리고 세 번째, 지지에 진술충미 이렇게 토가 잡혀 있다. 그러면 요번 달에 럭키 아니면 꽝입니다. 뭐 직장이 생길 수도 있고 돈이 생길 수도 있고 자식이 생길 수도 있고 그리고 뭐 애인이 생길 수도 있어요. 배우자가 생길 수도 있고 어, 제가 지금 생긴다는 거 말씀드렸죠. 그리고 뭐 계약서를 쓸 일도 있을 수 있어요. 하지만 안 좋으면 이게 싹 재물, 다음에 친구, 직장, 다음에 뭐 시험 보면 불합격, 승진 떨어지고 이런 운이 이번 달에 복합적으로 나타납니다. 근데 이것은 제가 사주 명식을 전체적으로 봐야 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진술충미가 왔다. 무조건 안 좋다고 감명을 했습니다. 어쩔 수 없어요. 왜냐하면 좋은 분들이 있을 수 있고 안 좋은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제가 괜히 좋습니다 말씀드렸다가 일을 진행해서 망가지는 경우를 예비하기 위해서 진술충미는 무조건 안 좋다, 보류 이렇게 말씀드릴게요. 자, 네 번째는요. 지지에 술해 진사를 갖고 있다. 아, 요번 달에 무조건 직장 생활하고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. 진술충미 같은 경우에는 지지의 개고와 입고에 대해서, 그러니까 무덤이 열리고 닫힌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쪽에서 감명을 한 거고, 이 지지에 술의 신사가 있다. 어, 이것은 신사 중에서 가장 어마무시한 게 있어요. 네, 라망이라고 있거든요. 천라지망. 뭐 무협지 같은 거 읽어보신 분들은 천라지망이라고 좀 아실 거예요. 천라지망 뭐예요? 하늘의 그물과 땅의 그물이에요. 하늘과 땅이 꽁꽁 묶이는 형국이에요. 그래서 이 술의 신사를 갖고 계신 분이 이렇게 술토운이 왔을 때 무슨 일을 진행한다. 대체적으로 흉 쪽으로 가는 게 많습니다. 그래서 뭐 사주 명식별로 다르겠지만 술의 신사가 있다. 그러면 안 좋다고 감명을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분석하기 시작하겠습니다.